안녕하세요, 코인 이슈입니다. 일단 어제 영상 보신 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비트코인이 하락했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분들이, 개미 투자자분들이 <laughs> 떠나신 것 같아요. 그냥 대형 유튜버 분들, 구독자 한 10만 명 넘는 분들 영상을 봐도 조회수가 많이 줄었다. 그런 걸 보면 좀 안타깝긴 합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좀 버티면서 이 시장에 오래 있어야 좋을 때를 파악해서 진입을 하는데, 어렵다고 또 딴 데 가고 잘 되는 곳만 골라가다가 고점에 물려서 다들 손절하는 분들 많이 봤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비트코인이 괜찮다 해서 들어갔는데 그때는 고점이에요. 근데 내가 들어가니까 또 고점 돼가지고 떨어지는 거죠. 근데 이번에 주식이 또 잘 된대. 그래서 그 말 듣고 주식했는데 주식도 그때가 고점이에요. 항상 이런 식으로 철새처럼 왔다 갔다 하시면 안 됩니다. 어려워도 어려운 환경을 겪어보고 경험하셔야 여러분들이 성장할 수 있다. 알겠죠? 저 또한 고수는 아니지만 이렇게 힘들어도 하루에 한 번씩 공부하는 셈 치고 영상 찍고 올리고 있습니다. 일단 어제 영상에서 좋은 코인을 알려드렸는데 몇몇 코인은 올랐지만 크게 올라간 건 없어요. 많이 떨어져서 원래 자리까지 돌아온 것도 있고 원래 자리에서 조금 더 올라간 것도 있지만 10% 이상 올라간 코인들은 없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제가 아니고 요즘 계속 관망, 웬만하면 관망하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오늘도 관망을 하시거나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이제 차트 보면서 얘기해 드릴게요. 자, 그리고 죄송한데 어제 이제 좋아요가 50개가 안 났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도 좋은 코인 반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총 14가지인데 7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업비트 기준으로 비트코인 차트 흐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내려왔어요. 여기 5천만 원까지 뚫고 내려왔는데 다시 올라갔거든요. 잠시만요. 그래가지고 그나마 올라간 자리가 이제 5,158만 원이다. 떨어진 자리는 5,900만 원 자리인데 그나마 올라간 게 5,150이면 한 3분의 1도 못 올랐죠. 한 6분의 1 되려나? 네. 그 정도밖에 회복을 못했기 때문에 크게 회복은 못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지켜줘야 할 오늘 지켜줘야 할 선은 여기 중요한 선은 5,073만원 선. 이것마저 못 지키고 뚫고 다시 내려간다면 그 다음 지켜줘야 할 선은 5천만원 선이 되겠고, 이거를 좀 지키면서 5,073만원 선을 지키면서 올라간다면 첫 번째 목표값은 5,191만원 선 되겠고, 이것마저 뚫고 올라간다면 다음 목표값은 5,280만원 선이 되겠습니다. 다시 5,900만원까지 올라가는데 한 달 정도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좀 힘든 여정이 되겠죠. 그 한 달 동안 계속 꾸준히 올라가진 않을 거고 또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러면서 올라갈 거니까 일단 그 뭐 한 달 걸린다는 건 제 예측이니까 그건 그냥 참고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영상에서 제가 알려드린 비트코인 중요한 값들 이거 두 개씩 알려줬죠. 지켜줘야 할 선 두 개, 뚫어줘야 할 선 두 개, 이거를 좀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외 바이낸스 비트코인이랑 차트를 비교해보면 거의 비슷해요. 내려와 가지고 충격받고 다시 올라가려 하는 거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봐야 되죠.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린 업비트 차트에서 알려드린 값들을 좀 참고하시면서 투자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코인판 어플에서 김치 프리미엄을 확인할 수 있는데, 업비트 기준으로 2.66%다. 제가 평소에 1에서 5% 중에 3%가 적당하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잠시만요. 지금 현재 3%도 안 되기 때문에 김치 프리미엄, 즉 해외 비트코인이랑 국내 비트코인 가격 차이로 투자하실 때 불안해할 필요가 전혀 없다. 하지만 차트상으로 지금 너무 많이 떨어졌고, 이렇게 보면 너무 많이 떨어졌고 아직 회복은 했지만 많이 한 건 아니다. 한 6분의 1 정도밖에 못했기 때문에 오늘도 웬만하면 관망하시고 투자하실 분들은 소액만 치킨값 번다 생각하시면서 단타로 진입하시길 바랍니다. 잘못 진입하면 이제 묶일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단타로 하시라 했습니다. 아니면 그걸 할 줄 모르겠다, 난 잘 못하겠다 그러면 시장이 좋아지면 좋을 테니까 좀 공격적으로 하자고 말해드릴 테니까 그때까지 좀 기다리시는 것도 현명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절대 이런 순간에 저점이라 생각하고 절대 몰빵하시면 큰일 납니다. 알겠죠? 안 돼요. 몰빵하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좋은 코인 알려드리기 전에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은 멤버십 영상 보시고 대응하고 계신 점 참고하시고요. 멤버십 가입은 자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본 영상 보셔도 충분히 수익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이 나신 분들이 감사 의미로 가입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멤버십 가입한다고 무조건 수익이 나는 게 아닙니다. 자, 그러면 좋은 코인 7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7가지 알려드리고 나머지 7개도 알려드릴 텐데 7가지는 상단 하단까지 알려주고 나머지는 그냥 어떤 코인이 있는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오미세고가 좀 올라갔는데 일단 그래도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미세고 상단은 11,850원, 하단은 11,360원. 자, 투자하는 방법 잠깐 설명드리고 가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상단 하단을 알려드렸는데 여기 박스권 안에서 매수하시면 안되고 단타 하셔도 안됩니다. 그러면 언제 매수해야 되느냐? 차트가 상단을 뚫었을 때 매수하는 게 아니고 뚫고 더 올라가는 게 보일 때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그림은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그렸기 때문에 무조건 이 지점에서 매수하라는 점이 아닌 점 참고하시고, 차트가 잘 올라가면 좋겠지만 이렇게 다시 떨어지는 경우 상단이 1차 손절 라인, 하단이 2차 손절 라인입니다. 1차까지 떨어지면 손절할까 말까 고민을 좀 해보시고 2차까지 떨어졌다 이러면 1시간 본 기준으로 하단을 뚫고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서 마감이 되면 이게 비트의 영향 때문에 떨어지는 거라도 손절하시고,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서 위에서 마감되면 이거는 버티셔도 됩니다. 그리고 못 올라가는 경우도 있겠죠. 이렇게 못 올라가고 밑으로 이렇게 떨어지면 하단을 뚫고 내려오면 이런 건 쳐다보지 마시고 투자하지 마세요. 투자 X. 근데 변곡이 와서 다시 올라간다 이러면 다시 상단을 뚫었을 때 매수하는 게 아니고 뚫고 더 올라가는 게 보일 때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오미세고 같은 경우는 좀 올라갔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준에서 아, 이거는 좀 많이 간 것 같으니까 좀 그런데 투자하기가 좀 그런데 그런 거는 투자하지 마시고, 아, 이 정도면 뭐 괜찮은 것 같다 그러면 소액으로 진입하시기 바랍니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오늘은 소액으로 단타듯이 투자하시거나 아니면 차라리 관망하시는 게 좋습니다. 알겠죠? 절대 몰빵하시면 안 돼요. 저점 아닙니다. 자, 그러면 뒤에는 간단히 상단 하단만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코인은 엑시인피니티, 상단은 87,120원, 하단은 83,500원. 다음 코인은 아이오에스티, 상단은 67.9원, 하단은 65.5원. 다음 코인은 비트코인에스브이, 상단은 222,460원, 하단은 215,440원. 다음 코인은 메디블록, 상단은 74원, 하단은 70.8원. 다음 코인은 플로우, 상단은 19,330원, 하단은 18,460원. 자, 마지막 코인 헤데라해시그래프, 상단은 397원, 하단은 381원. 자, 다음 코인은 이제 어떤 코인이 있는지만 알려드릴게요. 상단 하단은 알려드리지 않겠습니다. 다음 코인은 스와이프, 그리고 센티넬프로토콜, 그리고 스텔라루멘, 그리고 메타디움, 그리고 시아코인, 그리고 크립토닷컴체인, 그리고 마지막 코인 쎄타토큰까지 이렇게 총 14가지였는데, 제가 상단 하단 알려드린 코인으로만 좀 참고하시고 투자하시고, 상단 하단 안 알려드렸는데 알려드린 코인은 그냥 지켜보기만 하시길 바랍니다. 상단 하단 모르시는데 진입하시면 안 됩니다. 물리는 수가 있어요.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다들 성투하세요.